안녕하십니까. 제주 S캐피잉글리쉬 원장 안수현입니다. 우수상의 영광을 안을 줄 전혀 몰라서 놀랍고 그리고 너무 기쁘고요. 이럴 줄 알았더라면 상 받을 수 있는 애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독려를 하지 못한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. 매년 8월, 2월에 show and tell을 하고 있는데 이번 2월 달에 show and tell의 토픽을 아이들과 같이 의논을 했을 때 배움과 성장으로 정했었고, 맨 처음에 준비를 할 때는 애들하고 얘기도 많이 나누고 생각도 들어봐야 하기 때문에 브레인스토밍도 많이 하고 개요 잡고 그 다음에 쓰기를 시작해서 아이들과 다 쓴 다음에 이제 외우는 작업을 합니다. 에너지가 많이 쏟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은 일단 아이들과 주제를 정하고 아이들과 얘기를 나누는 작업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그런 과정에서 아이들이 어떤 내용을 말할지 다양한 생각들도 떠오르기 때문에 중요한 일인 것 같고요. 아이들 스스로가 주체가 되었을 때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인 것 같아서 그게 가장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. 캐피타운으로 영어 공부를 한 아이들은 이제 영어가 만만해진다는 거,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학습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제 억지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영어로 듣고 말하고 읽고 그리고 영어로 쓸 때, 심지어 시험을 볼 때조차도 어렵고 쉽고의 문제가 아니라 영어는 하는 거 라는 생각이 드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저의 영어 교육 방향과 영어 교육 방법을 믿고 잘 따라와주고 있는 아이들에게 항상 감사하고, 매일매일 성장하는 모습으로 감동과 이제 기쁨을 누리게 해주는 아이들에게 너무 고맙고 항상 응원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SKP 모토를 외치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
S
Super 최고로, Considerate 배려하고, Appreciate 감사하며, Positive 긍정적이고, Passionate 열정적인, Yourself 우리가 되자.
C A P P Y.
감사합니다.